안녕하세요. 중고차 판매를 꿈꾸는 수원중고차 우먼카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제가 따끈따끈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바와 같이 K5 1세대 차량이고요. 제가 이 차량을 가져온 이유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흰색의 파썬, 거기서 끝난 것 같아요. 흰색의 파썬. 그리고 흔히 이거를 양카라 그러잖아요. 과학 5호기. 성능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로에서 흔히 이제 칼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성능이 좋다. 그리고 이 차량은 2012년에 출고 등록돼서 2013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거든요. 보시면은 디자인이 그때 너무 파격적이어서 지금도 봤을 때 오, 너무 옛날 차 같지 않은? 그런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때 진짜 이거 나올 때 디자인이 파격적이었거든요. 지금 신형의 디자인을 보는 약간 그런 느낌? 충격적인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앞에 보시면은 기아 마크가 딱 박혀있죠. 지금은 신형 기아 마크 박혀있는데 이 전 모델은 다 이런 기아 마크 박혀있고, 그릴 보세요. 그릴. 여기 그릴도 탁 튀어나와 있어요. 그릴도 튀어나와 있고, 보시면은 이 밑에 안개등도 양쪽에 안개등 위에 라이트도 깨진 것도 없고 백화영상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K5 사셔서 튜닝을 많이 하시는데 이 튜닝빨이 진짜 잘 받는데요. 그만큼 이제 자기 입맛대로 꾸밀 수 있는 몇 몇 안 되는 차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상어 아가미 이게 숨 쉴 수 있는 공기 역학적으로 이제 잘 순환할 수 있게 아가미 있고, 타이어가 내짝도 제가 다 봤는데 거의 새 거예요. 그러니까 타이어를 장착하시고 새로 장착하시고 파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만큼 좋고, 보시면 라이트도 깨끗하고 문고판지 스펀지가 앞뒤로 다 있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 파선이 있는 차량들은 여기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어요. 파선인지 딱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노래 이제 딱 틀어놓고 이 파선 딱 열고 다니면은 딱 짜세 나오죠. 그런 짜세 차량이고, 이 뒤에도 보시면은 이 연식이 좀 된 차량들은 대부분 보면은 뒤에 이게 썬팅지가 떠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떠 있이 없이 아주 관리 잘 돼 있죠. 썬팅을 진짜 맛집에서 한 것 같아요. 썬팅 맛집 잘한 것 같고, 뒤에 K5 딱 적어져 있죠. 자랑스럽게 K5 난 양카다 과학 5호기, 과학 5호기. 그리고 뒤에 이 라이트도 양쪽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아주 잘 돼 있고, 이 트렁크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보시면은 적재 공간도 커요. 이게 준주형 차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도 크고, 밑에 보시면은 스팬 타이어, 딱 스팬 타이어, 그리고 자키까지 아주 잘 돼 있고, 옆모습도 이 운전석 모습하고 똑같아요. 양쪽에 이제 문고판 스펀지, 그리고 라이트도 깨진 거 없이 썬팅도 잘 돼 있어요. 썬팅도 잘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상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엔진을 열고 한번 차 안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시동 켜고 엔진룸에 들어왔는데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있어요. 이 차량은 CVVL 모델이에요. 엔진이. 이게 뭐냐면은 한동안에 그 세타 엔진에 문제가 많았어요. 뭐 헤드 치는 소리 있잖아요. K5, YF 애들이 보면 헤드가 자주 쳐서 보링한 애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를 개선해서 바꾼 엔진이 CVVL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량은 세타 엔진이 아니어서 뭐 헤드 치는 거하고 오일 감소하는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개선해서 나온 거니까. 그리고 보시면은 누유 한 방울도 없이 깔끔해요. 이 차량은 성능지상에 단순도 없고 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진짜 S급 차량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고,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정품 내비에 뭐 후방 카메라에 버튼 시동에 핸들 열선까지, 진짜 이 차량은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제가 1열 한번 들어가서 제 옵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1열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보이는 게 정동 시트가 있습니다. 이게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정동 시트, 그리고 시트 상태 보면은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하셨어요. 시트 상태도 괜찮고, 그리고 이거 목을 보여주는 이거 있으면 편하죠. 그리고 핸들 열선도 여기 달려있다는 거. 자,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아주 이 CVVL 엔진이라 아주 정숙하고 잘 걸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정품이고 핸들 리모컨이 다 들어가 있어서 보시면은 블루투스 중요하죠. 노래 들고 이제 다니셔야 되니까 블루투스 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되어 있고, 트립, 그리고 에코 버튼, 그리고 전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이게, 그리고 기아 마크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이 차량은 95,000km 정도 탔어요. 12년식인데 95,000km라 키로수 아주 괜찮죠. 그리고 정품 내비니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겠죠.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선루프 버튼. 이 차량은 파선이 달려서 선루프 버튼 있고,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옵션이 좋아요. 풀 오토 에어컨에 양쪽 열선도 있고, 열선 보시면은 잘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이 선루프 열어볼게요. 아주 잡소리 없이 이게 멋이거든요. K5는 이거 꼭 열고 다녀야 돼. 한겨울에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laughs> 이거 열고 다녀야 되고, 보시면 제가 키가 한 큰데 그렇게 뭐 차가 좁다 그런 느낌 못 드는 것 같아요. 제가 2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2열 들어가기 전에 시트 상태를 먼저 볼 건데, 2열도 깨끗해요. 보시면은 주름은 좀 있어요. 주름은 좀 있는데 뭐 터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뒷자리를 위한 에어벤트도 양쪽에 달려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키로수 짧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시운전 해보겠습니다. K5는 무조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선루프 있으면 열어놔야 된다는 거 열어놓고 다시 운전해볼게요. 한번.
원래 이 K5의 운전하는 완성은 노래까지 틀어야 돼요. 이제 옛날에 막 코요태 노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틀고 하면은 진짜 양카의 자세, 기본적인 거. 아무 이유 없이 그 노래 빵빵 틀고 번화가 돌아다닌다는 거. 그리고 커피숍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백수 때 딱 그렇게 놀고 다니면 딱 끝나는 거죠. 차 보시면은 확실히 CVVL 엔진이라 가속감이나 뭐 헤드 치는 소리가 전혀 안 들려요. 보시면은 엄청 조용하고 부드럽네요. 차도 2.0이라 근데 힘도 좋고, 썬루프도 있어서 그런지 아주 개방감도 좋고 정숙하고, 고객님들이 오셔서 시운전 하시면 반하겠는데요. 그 정도예요. 엄청 깔끔하고 차가 핸들 열선도 있어. 핸들 열선 제가 틀어놨거든. 추워서 핸들 열선 따뜻해요. 지금 따뜻하고 열선도 틀어놨고, 제가 라이트 한번 켜볼게요. 라이트도 잘 나오고.
사장님, ABS도 한 번만 작동시켜 줄 수 있어요?
아, 이거 목숨 걸고 해야 되는데 제가 목숨 걸고 한번 해볼게요. 안 터지네요. 잠시만요. 아, 이거 잘 안 터져요. 브레이크 성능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이거 ABS 안 터지는데요? 잠시만요. 이게 ABS가 터지면은 이 브레이크 잡았을 때 이게 톡톡톡톡 쳐요. 보면은 이게 나 죽겠네 하고 톡톡 치는 거죠. 살려달라고. 보면은 좀 밟아볼게요. 방금 팍 쳤어요. 브레이크 성능 엄청 좋아요. <laughs> 뒤에 카메라 감독 날아가실 것 같아요 지금. 브레이크 성능 진짜 좋아요. 이게 양카의 기본적인 게 뭐냐, 잘 가고 잘 서야 된다. 파선도 있어야 되지만 그만큼 때려 밟으니까 잘 서야 되겠죠. 브레이크 성능도 엄청 좋아요. 잘 쓰고 잘 가고. 제일 중요한 게 엔진 미션이 제일 좋아야 되잖아요. 방금 변속할 때도 변속 충격도 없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좋은데요? 이거는 제가 지인한테도 추천드릴 만한 그런 차인 것 같아요. 그만큼 좋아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어서 이 시운전도 제가 직접 하는 거거든요. 아주 좋고. 어떠셨나요? 제가 운전도 해보니까 너무 좋고, 일단 흰색에 파슨이 있잖아요. 그걸로 끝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은 저희 우먼카 대표번호 있죠. 1670-0956, 1670-0956 전화 주시면은 시운전도 해드리고 카센터 가서 리포트 떠드리니까 그만큼 자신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그리고 이 차량의 신차가가 2,800만원짜리예요. 이 시대에 2,800이면은 진짜 옵션 많이 들어간 거거든요. 옵션 다 해서 2,800인데 저희가 판매하는 게 아니냐, 저희 우먼카 단독 849만원에 판매합니다. 거의 2천만원 감가된 849만원. 가격도 매력이 있고 차도 매력 있고 아주 두 개 다 매력 있습니다. 이상으로 중고차 판매 꿈꾸는 수원중고차 우먼카 최승 과장이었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